적적 브이로그. 오늘은 하루종일 운동밖에 안 했습니다. 일어나니까 오후 다섯 시더라고요. 요즘에 밤늦게까지 유산소하고 그러다 보니까 밤낮이 완전 바뀌었어. 그래서 출근하고 바로 피티 좀 하다가 운동 진행해줬습니다. 오늘의 운동 파트너 저희 팔거천 팀의 멤버죠. 네, 두현이란 친구랑 같이 했습니다. 첫 종목은 스쿼트 먼저 진행해줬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하체랑 어깨 하는 날입니다. <laughs> 두현이 귀엽지 않나요? 이래봬도 스물일곱입니다. <laughs> 자, 오늘 스쿼트는 백십 킬로그램로 열 방 진행해줬고요. 원래 기존에 열 방 무게가 백이십 킬로그램였는데 십 킬로그램 낮추니까 확실히 가볍게 느껴지더라고요. 어, 여기서 다시 차근차근 올릴 예정입니다. 자세가 조금 더, 조금 더 견고해지게끔 계속 자세를 잡으면서 무게를 천천히 올릴 거예요. 왜냐? 보디빌딩 오래 해야지. 저는 진짜 멀리 멀리까지 생각하면은 중량 욕심을 안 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예. 두현이는 또 저랑 운동을 좀 다른 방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자세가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두현이도 참고로 트레이너입니다. 어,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고 이렇구나 라는 걸 참고해 주세요. 하지만 나는 가동범위 다 쓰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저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스쿼트 끝나고 나서 데드리프트 진행해 줬고요. 어, 데드리프트 백사십 킬로그램, 백사십 킬로그램 하는데 좀 허리가 괜찮더라고요. 제가 월요일날 허리 부상을 좀 당했었는데 괜찮아서 음, 백사십 괜찮으니까 백오십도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백오십도 해봤습니다. 백오십 열 방 진행했고요. 네, 백오십 하는데 어, 나름 가볍더라고요. 원래 백육십으로 열 방 하는데 음, 한 십 킬로그램 정도 가볍게 하니까 할만했습니다. 허리가 생각보다 엄청 빨리 회복이 돼서 음, 다음 주에는 정상 무게로 데드리프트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한번 헛된 희망 한번 품어보겠습니다. 예. 지금도 이렇게 편집하고 있는 시점에도 허리가 어, 괜찮네요. 음. 보고 있나 장태웅? 나 너 때문에 허리 좀 아팠다. 하지만 이겨냈다. 음. 그렇게 백오십 킬로그램 열 방을 진행하고 나서 백육십 킬로그램로 진행해봤습니다. 어, 백육십 킬로그램는 허리 이슈로 인해서 아직은 조금 무겁긴 하다. 어, 여섯 방만 진행해줬고요. 그래도 할만했다. 음, 음, 잘했네. 어, 등에 힘 잘 걸리네요. 근데 조금 등이 뜯기는 느낌이 살짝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회복해가지고 데드리프트 원래 중량으로 진행하고 싶네요. 음. 아니야 아니야 준수야, 중량에 집착하지 말아야지. 어, 그래야지. 어, 그러면서 누구보다 중량에 집착하는. 네. 그리고 두현이도 데드리프트 진행해줬고요. 두현이는 땅데드가 처음이라 하더라고요. 어, 땅데드가 처음이라서 자세가 신기했어요. 어. 야, 권두현 자세 보고 있냐?
<laughs> 그냥 주연이가 힘이 엄청 세가지고 그냥 깡힘으로 드네요. 예. 자, 그리고 스쿼트 dead 끝나고 나서 overhead press 진행해줬습니다. Overhead press 진짜 맛있어. 이렇게 축운동 위주로 하잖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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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해요. 어. 스쿼트 dead overhead press 이렇게 하고 나면은 와, 뻗습니다. 뻗어. 어, 그래도 버텨야지. 어. 저는 이분할이 개인적으로 어, 너무 맛있어요. 어, 너무 재밌고. 어. 그래서 저는 제 주변의 사람들도 이분할 했으면 좋겠어. <laughs> 이분할 진짜 맛있는데. 어. Overhead press 끝나고 나서 side lateral raise machine 짐 팔십 거 써줬고요. 요거 진짜 진짜 요물입니다. 짐 팔십 거. 예. 제가 이때까지 써본 side lateral raise machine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요번에 프라임 기구 머신도 새로 들어왔잖아요. 어, 프라임 머신으로 후면 어깨 진행해줬고요. 원래 머신이 전 더 편하다 생각했는데 이것도 적응되니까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프라임 머신들이 확실히 신식이라 그런지 어, 몸이 너무 아파요. 하고 나면 자극이 너무 세가지고 근육통이 진짜 심해요. 예. 요것도 맛있겠죠. 제가 팔꿈치가 안 좋아서 그냥 케이블 rope pushdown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운동 끝냈습니다.
자, 이제 웨이트 끝났으니까 웨이트 끝나고 팔거차 러닝 좀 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러닝 let's go. 이제 무릎이 좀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무리는 하지 않고 적당한 선 안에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뛸 것 같고요. 육 킬로미터 정도 뛰면은 한 삼십 분 정도 뛸 것 같네요. 일단 let's go. 달려 달려 let's go. 동천역. 이제 오남에서 동천까지 뛰었습니다. 비 빨아야겠다. 앞에 사람 페이스 맞춰야겠습니다. <laughs> 어, 끝지점 도착. 아, 오늘 달 진짜 이쁘다. 대박. 자, 포인트 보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한 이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네요. Let's go. 끝. 아, 몇 분 정도 나온지는 모르겠네요. 한번 봐야겠다. 아, 너무 뿌듯합니다. 근데 별로 안 힘드네요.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페이스를 좀 느리게 뛰어가지고. 아, good. 자, 러닝하고 왔으니까 이제 body check 하겠습니다. 아. 펌핑 하나도 안 됐습니다. 네.
아, 오늘 진짜 운동화. 하체하고 러닝하지 마십시오. 하체 힘이 너무 많이 들어. 이제 퇴근합니다. 예. Yeah. 퇴근해서 집 가서 닭밥 먹고 아, 그래야겠습니다. 막 움직였는데.
야.
야!
엄마 취했나? 왜 딸꾹질 안 와?
그러니까 이야! <laughs> 와, 달달한데, 씨알? <laughs> 비버.
한다고 지금.
민규 저거 잡아주면 안 되나?
진지하게?
<laughs> 잡아먹어. 잡을 수 있나?
에스코트 됐을 것 같아. 따라오는 거야. 도다리 스코트 됐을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찌기바이 찌기바이.
또 오늘도 낭만. 저 너구리 같은데?
위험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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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잖아.
야, 존나 크다.
야.
진짜 존나 큰데 저거.
고양이인가, 근데? 고양이 같기도 하고. 왜 민규는 거부하지?
그러니까 어바나.
어. 종학이는 만져도 했었는데. 민규 니 너무 커서 무섭나 봐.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약간 네 발로 이렇게 가야 돼.
<laughs>
봐봐 형님. 고양이도 신기해서 쳐다보나. <laughs>
야, 진짜 빠지겠다. 정지선 준수해.
준수하십시오.
<laughs>
어디 집까지
어디 가는? 어디 가는데?
가래.
아니.
또 이제 주말인데 한잔 해야지. <laughs> 자, 이제 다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자, 이제 집에 들어와서 이제 영상을 찍네요. 아, <laughs> 오늘은 먹는 걸 못 찍었어요. 먹는 걸 오늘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먹을 때마다 허겁지겁 먹었거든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영상 보십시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 오늘 얘기 여기서 끝. 나 빨리 잘래.